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 7월 21일 주간 돌연변이 183번째 183주차 방송을 시작합니다. 이번 주의 돌연변이 과거의 사원의 과거의 역습, 과거의 역습의 과거의 사원 두 개밖에 없는데 강제수용권이랑 이제 상호파괴 보장, 상호파괴 보장, 네, 강력하죠. 이거 까딱 잘못하면은 이제 건물이 이제 아군 기지 주위에서 이게 혼종이 터져버리면은 이제 건물이 홀라당 다 넘어가 버리는 최악의 이제 돌연변이긴 한데 강제 수용권 합쳐져서요. 만약 여기서 만약에 하나 더 이제 속도관 같은 게 붙어 있으면은 진짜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다행히 이제 두 개 말고는 다른 게 없기 때문에 나름 할만하지 않을까. 예, 혼종 파괴가 조금 무섭긴 한데 혼종의 핵폭발 이게 조금 두렵긴 한데 이제 뭐 한번 이번 주는 또 피닉스를 한번 투입해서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웬만하면 보통은 이제 2위신을 많이 선택하는데 이번 주도 전 이제 특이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3위신을 선택해서 이제 보복 프로토콜 효과가 증가하는 3위신을 선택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힘은 뭐 그대로고요. 이번 주는 그래도 조금 뭐 난이도가 있으니까 파란색 레벨로 덤벼든 사람이 없겠지? 26레벨, 뭐 26레벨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마스터 레벨 넘겼기 때문에 제 화력이 나올 거라고 네, 저는 조금 생각을 하고 싶은데, 근데 스투코프가 이번 주가 그게 위력이 있을라나? 한번 해보죠. 근데 스투코프이기 때문에 이제 컴퓨터가 많이 좀 끊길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사양이 이 노트북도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위신은 없는 스투코프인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에테러아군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둠의 신이 기어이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사원의 공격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하나 더 지을까? 하나 더 짓죠. 불안하기 때문에 수도국수의 병력이 초반에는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메꿔주는 게 좋겠죠? 더 내려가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자, 저거는 웬만치 돌렸고, 나머지
업그레이드 완료.
돌을 잽시다. 뭘까요? 바이킹 저건가 보네. 테란 공중 병력인가 보네요. 네. 이렇게 짓고, 자, 그 다음에 이거랑,
주위의 천장벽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보자. 이거 업그레이드를 거주민 선수 업그레이드 안 하고 있네.
업그레이드 완료.
자, 재련소랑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일꾼을 떼가지고 자, 여기로 조금 보내고, 저긴 돌을 미리 깨버렸네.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전동석은 두 개입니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핵이 막
불안정한 천정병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공격장 안에 배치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그 다음에 C랑
잘 보고 소환해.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아우, 터집니다. 이건 안 터지네.
업그레이드 완료. 거기 맞다고 생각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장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욕심을 마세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일꾼은 더 되고.
거기에 소환 못해요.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혼종. 와, 저씨 혼종이.
함정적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혼종 확인. 맹스크는 어리석게도 저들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지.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터집니다. 어우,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끊어내야 합니다.
자, 저기 생겼고. X.
자나깨나 가스 조심.
어이씨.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연구 완료. 동력장단에 배치하세요.
아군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지금 마세요.
됐다. 터졌고.
첫 번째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오, 야, 좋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중재자가 터졌네. 아, 다 터졌어, 진짜.
첫 번째 자손 굴하지 않으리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갑시다. 이제 화력은 진짜 끝내주는데, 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큰일 났네, 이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델람의 영광을.
동맹이 공격받는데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적들은 절대 승리할 수 없다.
이번엔 사원을 노리는 분쇄자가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와, 어떻게 다 없애긴 없애네. 굉장하다. 이거 몇 분 남았지? 1분 남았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전승이랑. 아, 근데 이 공사는 혼종이 있어서 다행이네. 아, 저거는 괜찮아. 어차피 8초만 버틴 되니까 잠깐 정지장에 해놓자. 와, 끝났다.
우리 좋은 팀이고 똑똑하면 언제나 좋은 팀이지.
정신이 없었지만, 네, 아무튼 뭐 무난하게 클리어를 하긴 했네요. 네. 아, 이거 참. 피닉스는 건물이 싸기 때문에 여차하면 건물로 막으면 된다고 했는데, 인공제어소나 뭐 쓸데없는 건물 가지고. 근데 이제 적군 공세가 하필이면 또 공중공세라서, 네, 그런 방법도 쓸 수가 없었어요. 네. 아, 아무튼 이번 주는 이렇게 무난하게 가져가네요. 네. 경험치. 예, 얻는 거 봐야 뭐 경험치밖에 없는데 뭐. 경험치. 저는 292레벨. 이래서 이번 주는 네, 생각보다 이제 두 개밖에 없어서 그나마 좀 할만한데, 여기 뭐 하나 더 붙어 있으면은 네, 그때부터 좀 골치가 아플 거예요. 네. 아무튼 이번 주는 이제 저는 이렇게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물러나고 다음 주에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